안녕하세요. 맹꽁티비입니다. 오늘은 효성동에서 밥집을 찾아 나섰는데요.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평점이 좋은 식당을 발견했어요. 이름은 현대식당. 여기 근처에 복지센터도 보이고 초등학교도 보이네요. 초등학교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요. 주차하고 걸어가고 있어요. 1억조 가정식 백반? 이름이 정말 좋은데요. 다음에 여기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옆에 현대식당이 위치해 있네요. 어머, 예전에는 분식을 팔았던 가게였나 봐요. 메뉴는 점심시간 선호도 1, 2위를 다투는 김치찌개, 돈가스, 기타 등등의 특이한 것은 가정식 백반 메뉴가 있네요. 내부로 들어왔고요. 메뉴판 잘 보이시나요? 일단 가격이 착해요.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인상하게 되어 양해 부탁드린다는 구구절절한 멘트가 달린 걸 보니 이 사장님의 친절함이 느껴지고 왠지 많은 손님들이 찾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 음식에 대한 기대가 확 높아졌습니다. 주문한 김치찌개가 나왔어요. 뚝배기가 무슨 갈비탕 혹은 삼계탕 먹을 때나 보던 그런 사이즈 있잖아요. 깜짝 놀랐네요. 자, 기본 반찬 한번 보시죠. 기본 반찬입니다. 먹을 만큼 소량만 주셨어요. 이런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탕수육, 김치, 진미채, 마늘종 무침 있고요. 네, 가지 무침하고 식당에서나 먹게 되는 몸에 좋은 브로콜리까지. 기대하지 않았는데 김치찌개에 당면 들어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합이거든요. 원래도 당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이 당면 맛은 좀 더 특이한 맛이 있어요. 달큰한 김치찌개일 때 당면이랑 어울리는 건데 지금 이 김치찌개가 딱 달큰한 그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뒤적거리다가 커다란 덩어리를 발견했는데요. 이건 뭐지? 돼지 등뼈? 닭날개 부분인가? 아, 제가 참치찌개 시킨 걸 기억해내는데 한참 시간이 걸렸어요. 이거 참치 덩어리였어요. 엄청 크게 주셨죠? 부인할 수 없는 참치찌개 맞습니다. 이 냉동 탕수육은 사실 기대치가 높진 않죠, 여러분? 근데 이거 좀 식어가지고 딱딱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이가 안 좋아갖고 저만 느낀 걸 수도 있어요. 뭐 아무렴 어따 합니까? 이렇게 혜자스러운데요. 밥에 당면 돌돌 말아 올리고 김치, 커다란 참치. 한 번에 먹으면 뜨거우니까 좀 식히고 있는 중이에요. 만족스러운 식사였고요. 김치찌개 7,000원이거든요. 그런데 한정식 백반은 6,000원이래요. 다음에는 그거 먹으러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효성동에 위치한 현대식당이었고요. 가까이 계시면 한번 방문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맹꽁티비였습니다.